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특별히 이 갈라디아 여행을 통해 우리가 복음의 은혜를, 그리고 우리의 노력과 힘이 아닌 주님의 은혜에 온전히 맡길 수 있는 그런 정말 진짜 복음을 붙드는 우리 귀한 성경 여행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우리 계속해서 갈라디아 여행 떠나고 있는데 어제 내용 잠깐 기억해 볼게요. 자, 어제부터 우리가 오 장에서부터 육 장 우리 갈라디아서의 마지막 적용 실천편을 함께 좀 보고 있고요. 복음으로 얻게 되는 성도의 자유에 대한 권면에 대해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세 가지 나눴는데, 첫 번째, 그 너희들, 너희들을 다시 율법의 온 굴레로 만들, 예, 매, 매이게 만드는 그 율법을, 율법, 그 할례로 대표되는데, 그 할례로 대표되는 그 율법으로 되돌아가려느냐, 아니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복음을 통해, 예수를 통해 허락해 주신 성령님을 통해 믿음과 사랑의 자리, 그 자유의 자리로 나아가겠느냐? 바울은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너희들 할례의 자리로 나아가지 마! 너희들에게 이미 예수님이 주신 성령을 통한 사랑과 믿음의 자리, 그 자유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바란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하죠. 우리를 자유롭게 하기 위해 자유를 주신 주님, 그 자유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 그런데 그런 복음으로 인해 우리가 율법을 더 이상 지키지 않아도 되는 자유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유를 자꾸 이 자유를 잊게 하고 오히려 이것을 걸림돌이 되게 하는 그런 다시금 할례와 율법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거짓 선교, 거짓 교사들이 너희의 교회와 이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걸림돌이 된다면 그들을 스스로 지체 없이 베어내라, 과감히 제거해라 라고 이야기함으로 우리에게도 우리가 혹시 믿음 생활 가운데 작은 걸림돌처럼 보이는 것, 또는 아니 뭐 이거 작지만 별거 아니겠지 라고 여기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렇지 않아요. 그때 과감하게 제거해서 온전한 믿음, 온전한 복음이 되도록 해야 된다 라는 것도 함께 좀 나눴고요. 마지막 세 번째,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율법에 자유한, 정말 자유한 자녀들이 되었는데, 우리가 그런 자, 진정한 자유로 부르심을 받은 목적은 그 자유를 가지고 방종하고 육체대로 사용하라는 게 아니라 사랑과 믿음의 종으로 나아가기 위해 우리는 통제받는 자유, 우리 한정적인 자유지만 진짜 자유, 자유가 자유되게 하고 축복이 축복되게 하는 그 자유를 얻은 자임을 기억하라 라고 말하는 바울의 말씀까지 우리가 함께 좀 나눠보았습니다. 오늘은 거기 이어서 갈라디아서 오 다시 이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분량은 오 장의 후반부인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함께 볼 거고요. 제목을 짓자면 육체의 욕망과 성령의 욕망이 부딪힐 때 라고 하는 제목을 지어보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부분에 대한 맥 두 가지를 짚어보고 맥에 따라 내용, 내용과 주안점을 한번 볼게요. 먼저 첫 번째, <clears throat> 오늘 말씀에 보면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사는 삶의 결과가 나오고 열매가 나오고 또 성령님의 갈망을 따라 사는 삶의 열매들도 나옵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아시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 이런 열매들을 각각 비교해 보면서 살펴보면서 우리 말씀을 좀 읽어봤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자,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성령님께서 맺게 해주실 열매를 맺는 길, 그런 방법들은 과연 무엇인지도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깊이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두 가지 맥을 짚으면서 오늘 내용과 주안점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내용을 봅시다. 오늘 오 장 후반부의 내용은 육체의 열매와 성령의 열매를 비교하는 겁니다. 제일 먼저 <clears throat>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 안에 성령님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이 갈등함을 알려줍니다. 내가 또 말합니다. 여러분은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육체의 욕망을 채우려 하지 않을 겁니다. 육체의 욕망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이 바라시는 것은 육체를 거스릅니다. 이 둘이 서로 적대관계에 있으므로 여러분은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면 율법 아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하는 거죠. 즉, 뭔 말이냐? 쉽게 말하면 그리스도 예수를 받아들인 우리들은 더 이상 옛사람이 아니라 예수를 받아들인 새 사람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 안에 두 가지 욕망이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옛사람, 육체의 욕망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막 우리를 예, 충동질하고, 또 하나 그러다 우리에게 이제 새롭게 주어진 선물로 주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함께 계셔. 그 성령님이 우리에게 거룩한 욕망, 주님을 더 닮기 원하고 성화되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죄된 삶에서 멀어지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이 성령님의 거룩한 갈망이 우리 안에 서로 부딪히더라 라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바울은 그 이후에 우리가 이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 때의 결과와 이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살 때의 결과를 각각 이야기해 줍니다. 먼저 육체로 사는 자들의 열매, 그 결과는 이렇죠. 육체의 행실은 환히 드러난 것들입니다. 곧 음행과 더러움과 방탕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원수맺음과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분쟁과 분열과 파당과 질투와 술취함과 흥청망청 먹고 마시는 노름과 그와 또한 같은 것들입니다. 내가 전에도 여러분에게 경고하였지만 이제 또다시 경고합니다. 이런 짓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한 열다섯 개 정도, 열다섯 개 정도, 아니면 이제 많이 보면 열일곱 개 정도로 보는 이 열매들을 보는데요. 아무튼 이 육체의 결과로는 정말 이제 끔찍한 것들이 우리에게 결과로 나타나는 거죠. 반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자들의 열매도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막을 법이 없습니다. 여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이제 등장하죠. 이렇게 열매가 확연히 비교가 되는 거예요. 우리 이 부분도 이따가 우리 주안점에서 함께 깊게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서 바울은 마지막으로 오 장의 마지막에선 성령으로 행하는 삶은 이런 삶이다. 마지막 정리해 줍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은 정욕과 욕망과 함께 자기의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삶을 얻었으니 우리는 성령이 인도해 주심을 따라 살아갑니다. 우린 잘난 체 하나 서로 노엽게 하거나 질투하거나 하지 않도록 합시다. 라고 하면서 우리 성령의 인도하심을 얻은 사람들은 우리 옛사람은 어떻게 했다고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만들어요. 그렇죠? 오히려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어서 옛사람의 욕망처럼 서로 노엽게 하거나 다투는 사람들이 더 이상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이 부분도, 이 부분도 우리 이따가 주안점에서 더 깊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부분 우리 오 장 갈라디아서 오 장의 후반부의 핵심 구절을 함께 좀 나눠볼게요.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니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오는 이 부분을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로 삼아 보았습니다. 자, 그럼 우리 세 가지 주안점을 함께 나누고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먼저 첫 번째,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 갈라디아서의 후반부를 보고 있는 오 장과 육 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성도들의 진정한 자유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 기억해야 될 건 우리 인간 스스로에 대한 성찰이 자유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필요합니다. 아무리 예수님께서 구원의 길을 다 이루시고 자기의 몸과 생명과 피값을 다 주시기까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저 은혜로 받은 그 구원마저도 스스로 지킬 힘이 사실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자유는 그래서 우리에게 축복이 되기보다는 그것이 방종이 되어 그 좋은 자유로운 축복이 저주로 변질되도록 만드는 게 오늘 우리 죄된 인간의 본성이자 민낯입니다. 우리 그런 우리 스스로를 먼저 좀 인정하고 살펴봐야 돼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 예수님이 다 그렇게 주셨는데도 실패하는 거라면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러므로 다시금 율법으로 돌아가 우리 스스로를 올가매고 율법을 철저히 지키며 살아가야 되는가? 아니면 스스로 이 자유를 그냥 포기해야 되는가? 라고 질문이 들 때 바울은 이 해결책을 제시하는데, 그게 바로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신 성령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우리에게 새로운 해결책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바울은 여전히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행하기를 이 갈라디아 성도들, 또 이 본문을 읽는 우리들에게 강력히 권합니다. 십육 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고 권고합니다. 바울이 성령님을 받은 사람에게 성령을 따라 행하라 하고 권하였다는 건 비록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을 받았다고 그걸 안다고 인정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저절로 성령님을 따라 행하는 삶을 사는 건 아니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러므로 바울은 우리 안에 일어나는 이 큰 싸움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렇죠. 여러분, 여기서 이 육체의 소욕이라는 말은 육체의 욕망, 욕심과 같은 표현이라고 봐도 됩니다. 원래 이 소욕이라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원한다 라는 것인데, 이 원하는 것이 결국 강해지면 욕심이 되고 결국 그 욕심이 탐욕과 죄가 되기 때문에 이 소욕이라는 말이 욕망과 거의 같은 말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이 육체의 소욕이 성령님의 욕망과 만나면 서로 대립하고 다툰다는 데 있습니다. 주님이 자신의 피값과 생명을 들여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는데 그 자유 안에서 우리의 마음에 큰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옛사람, 육체의 욕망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변화된 새 사람에게 주시는 성령님의 거룩한 갈망, 욕망이 서로 부딪히게 되기 때문이죠. 사실 여러분, 기독교 역사에서도 이런 갈등으로 인해 고, 고통스러워서, 이 고민스러워서 수많은 고행과 금욕적인 노력들로 육체적인 욕망을 이기려는 노력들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여러분, 사 세기의 성자로 불리는 성 아셉시마스는 육체의 정욕을 이기기 위해 이 수도사는 스스로 사슬의 몸에, 스스로 사슬을 몸에 대고 걸고 다녔다고요. 근데 얼마나 많이 걸고 다녔던지 정상적으로는 도저히 걸어 다닐 수가 없어 그는 무릎으로 기어다니는 고행을 했다고 합니다. 왜? 육체적인 욕망을 이기려고.
이집트의 수도사 마카리우스 또한 육체의 정욕을 이기는 수도를 위해 육 개월간이나 벌거벗고 늪지대로 들어가 모기에게 하도 뜯겨가지고 그 몸이 막 마치 겉으로 보면 문둥병자처럼 보일 정도가 되었다고 하죠. 또 오 세기 레바논의 수도사 성마로는 십일 년간이나 나무 통 속에서 지내면서 끼니만 간신히 때우면서 그렇게 고행하고 살았고, 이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의 육체의 정욕을 다스리기 위해 동굴이나 짐승의 굴이나 건정이나 무덤 속 등 악취나고 벌레와 구더기가 득실거리는 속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세속적인 욕망을 이기려는 이 신앙 선배들의 피눈물 나는 오랜 기간의 노력이 아주 의미가 없다라고 할 수는 없으나, 사실 이런 방법이라고 할지 이것도 아주 극단적인 방법인데, 이런 방법으로도 결코 그리스도인들은 스스로 육체의 욕망을 거스르거나 이길 수는 없습니다. 이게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성령님의 충만하게 우리를 채우시는 역사와 그분의 인도하심과 또 연약하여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조차 모르는 그 어리석음을 가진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진짜 중보하시는 그 도우심과 중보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복음을 쫓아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도들은 반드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됩니다. 즉 자신의 뜻이 아니라 성령님의 뜻에 따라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사람은 어리석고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을 만큼 무능하고 어리석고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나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쫓아 행할 때 우린 실패와 죄악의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여 주신 그 말씀을 믿고 성령님을 사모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잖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그렇죠. 그러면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또한 성령님을 쫓는다고 말을 하면서 아직도 나의, 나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쫓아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제 온전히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십시오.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랐던 예수님과 같이, 또한 사도 바울과 같이 먼저 기도와 말씀을 통해 성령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고 성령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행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의 육체의, 우리는 육체의 소욕을, 육체의 욕망을 이겨 성령님의 거룩한 갈망대로 살아가는 살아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오늘 하루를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이후에 바울은 육체의 욕망대로 사는 사람들의 열매 결과, 결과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삶에 대한 열매들을 각각 비교하면서 그 열매들을 나열합니다. 먼저 바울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육체의 욕망대로 사용한 삶이 어떠한 결과를 맞이하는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그렇습니다. 바울은 먼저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라고 말하면서 우리 육체의 욕망대로 자유를 사용하는 일은 누가 봐도 이런 명백한 결과를 낼 수 나타낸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열매들을 보면 이건 반드시 육체적으로 산 거야. 육체 욕망대로 산 거야 라고 말하는 거죠. 그게 뭐예요? 음행, 더러움, 호색, 우상숭배, 주술, 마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 이단, 분쟁, 분열, 파당, 투기, 술 취함, 방탕함 등이 대표적인 그가 육체의 욕망대로 살았던 또는 방탕한 자유를 누린 대가로 열린 열매들의 표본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 바울은 이것들뿐만 아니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는 표현을 함으로 그 외에도 분명히 육체가 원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육체의 욕망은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거스를 수 없을 만큼 치명적이고 본능적이고 너무나도 많아서 우리의 힘만으로는 도저히 절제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타깝게도 지금 여기에 나열되어 있는 이런 육체의 욕망대로 살아가며 열매를 맺는 일은 우리의 일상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경계해야 될 점은 이 모든 육체의 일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고 바울이 경고했다는 거예요. 또 표현이 정제되고 고상해서 그렇지 여러분 이 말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지 못한다는 말을 쉽게 말하면 지옥으로 떨어져 멸망할 거라는 경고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육체의 분명한 일은 성령님께서 미워하고 강, 그 성령님을 강력하게 거슬러 성령을 방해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육체의 욕망의 열매를 따라 사는 게 아니라 성령님의 거룩한 소명과 그의 거룩한 갈망에 따라 살아갈 수 있어야 되죠. 그러므로 바울은 이제 완전히 반대편에 있는 성령님의 아홉 가지의 열매에 대해 또한 이렇게 나열하며 이야기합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령의 열매에서 이 열매에 해당하는 헬라어 카르포스는 성령님께서 일방적으로 주시는 어떤 은사들과는 좀 구별하여 다른 걸 말합니다. 뭐 방언, 예언, 치유 이런 게 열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은사, 하나님이 주신 선물과 같은 은사인데 열매는 좀 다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들에게 맺게 하시는 열매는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심과 동시에 또한 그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 인간의 행위, 실천, 순종이 동반되어야 함을 뜻합니다. 즉 육체의 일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반하여 인간에 의해 자행되듯이 성령님의 일, 그 열매 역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인간이 행하는 일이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의 일을 행하는 사람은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사랑, 기쁨, 화평, 인내, 자비, 선함, 충성, 온유, 절제가 그런 것이죠. 이런 아홉 가지 열매 하나하나를 설교 주제로 삼아도 될 만큼 아주 중요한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나타나야 될 이런 것들이 귀한 결과와 열매들이지만 저는 오늘 여기서 그 하나하나 다 살펴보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그 인도하심을 쫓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이 아홉 가지 열매의 본질에는 그의 성품, 그 열매들이 결국 성품을, 인품을 나타내는데 그 성령을 따라가는 그 사람의 성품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다다르도록 변화되어가는 과정과 결과가 나타난다라는 건 확실해 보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에게도 우리의 삶에 어떤 열매들이 맺혀졌는가를 여러분 잘 살펴보아야 됩니다. 참된 믿음은 그 행위와 삶을 통한 열매가 증거로 남기 때문에 그렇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것처럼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는 참된 성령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의 삶 속에서 구체적인 이 성령의 열매들을 나타내게 됩니다. 반드시요. 바울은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그들에게 주어진 이 그리스도의 자유를 가지고 이런 열매들을 맺는 자들로 성숙하기를 바랬던 거예요. 제가 한 글에서 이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 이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것 좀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그 세 가지 방법 이렇다고 해요. 첫 번째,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믿음의 씨가 바르게 뿌려져야 된다고 합니다. 심겨지는 씨에 따라 그 열매가 결정되잖아요. 그러므로 우리 안에 진정 성령님의 열매가 맺혀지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안에 믿음의 씨가 바르게 뿌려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의 씨앗이 우리의 믿음의 근원이 되는가를 살펴보라 라는 말이에요. 둘째, 열매 맺으려면, 성령의 열매 맺으려면 성령님의 힘을 공급받아야 됩니다. 한 그루의 나무가 열매를 맺기까지 겉으로 보기엔 그 나무가 혼자 자라는 것 같고 열매 맺는 것 같아 보여도 사실 그 나무가 자라기까지는 충분한 양분과 수분과 햇빛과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으니까 그게 가능하게 된 거잖아요.
이와 같이 우리도 성령님의 열매를 맺기 위해 우리 혼자의 힘만으로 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하늘로부터 임하는 신령한 생명력, 즉 성령의 힘을 공급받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거죠. 마지막 셋째는 성령님과 함께 자신과 또 세상을 이겨내야 됩니다. 결실의 계절이 되어 풍성하고 알찬 열매들을 맺는 나무들은 오랜 기간 비바람과 싸워 이기고 병충해와 싸워 이긴 나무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풍성하고 알찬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세상으로부터 오는 온갖 유혹과 핍박의 비바람을 맞아 싸워 이겨야 될 뿐 아니라 자신 안에서 생겨나는 정욕과 유혹을 깨쳐 이겨낼 수 있어야 됩니다. 또한 필요하다면 내 안에 무익한 가지들을 잘라버리는 고통을 감수하고서라도 더 크고 좋은 성령의 열매가 맺힐 수 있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끝까지 인내로서 믿음을 잃지 않고 그렇게 성령님을 쫓아가는 삶을 계속하는 자만이 결국 참되고 풍성한 이 성령의 열매들을 맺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 우리의 삶 속에서 구체적인 성령의 열매들이 맺혀지고 있습니까? 열매 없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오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경고가 아직도 우리에게 희미하게만 들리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요구하실 날이 멀지 않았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래서 오늘 열심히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쫓아 우리가 향기나고 달콤한 좋은 열매를 맺는 그런 귀한 성령의 열매가 맺혀진 인생들 오늘 하루 되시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자, 오 장을 마무리하면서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 성령으로 행하는 삶은 어떤 삶인지를 다시 한번 이야기하며 이렇게 결론 짓는데요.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그렇죠. 바울은 이 구절, 구절에서는 앞선 구절들에서 갈라디아 지역의 성도들에게 형제들아, 형제들이여 라고 호칭했던 것과는 달리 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뭐라고 호칭하냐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여 라고 표현합니다. 이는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죽으심으로 그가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듯이 그 그리스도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 역시 옛사람이 주님과 같이 십자가에서 죽었음을 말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옛사람이 죽었음의 절정은 정욕과 탐심을 가진 육체가 죽었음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 우리는 정욕과 탐심으로 가득 찬 육체를 가진 옛사람이었어요. 갈라디아 교인들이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정욕과 탐심에 육체를 못 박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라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다음 구절들이 이를 알려주는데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를 따라가는 사람들은 옛사람의 욕망이 아니라 성령님의 갈망으로 살아야 하며 성령으로 행해야 돼, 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이 되고 또 자신의 몸을 하나님을 모시는 거룩한 성전, 기도하는 처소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근데 또 한편 정욕과 탐심의 육체를 못 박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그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크고 귀한지를 전인격적으로 경험했기 때문에 그 가치관과 세계관이 완전히 변하여 더 이상 헛된 영광을 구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즉 육체의 욕망을 따르지 않는다. 그 헛된 욕망이란 뭡니까? 명예, 돈, 권력, 쾌락 그 자체를 추구하는 사람은 헛된 영광을 구하는 옛사람이라 할 수 있죠. 이것이 삶의 목적이 되어 이런 것들을 성취하려면 세상 속에서 어떻게 됩니까? 서로 경쟁하고 타인들을 짓밟아야 됩니다. 나보다도 잘 나가는 사람을 보면 배 아파하고 노여워하고 심한 경우 투기하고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가기도 해요. 그러나 성령님을 따라 행하는 사람은 노여움과 투기를 유발하는 헛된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믿음 가운데 성령님과 함께 성장해가며 좋은 열매를 맺는 인생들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는 순수하지만 그래서 육신이 원하는 일을 순순히 행하기도 하죠. 때로는 자기밖에 모르는 극강의 이기심을 분노와 함께 아이들이 쏟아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아이가 부모와 스승의 올바른 교육과 돌봄 아래 잘 자라나면 성숙한 어른이 되잖아요. 좋은 인품과 성품을 지닌 인격체로 자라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아이를 어른으로 길러내기까지 부모는 날마다 탄식하고 간구하며 또한 죽을 힘을 다해 인내합니다. 할 수 있는 모든 능력들을 그 아이에게 쏟아부어요. 인간인 부모에게 기적을 행할 능력은 사실 없지만 자녀를 잘 길러내는 건 부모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큰 기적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참 부모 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를 돌보고 가르치십니다. 자기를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육신이 원하는 것을 하던 우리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성품을 담아낸 인격과 어, 삶이 되도록 우리를 빚어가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열매 맺고 성장한 자녀들을 통해 하나님은 모든 민족에게 가장 큰 성령의 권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결국 나타내게 하실 것입니다. 이런 기대와 소망을 품고 여전히 성령님의 향기나고 좋은 열매를 맺어가는 하루하루 성숙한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성령의 충만한 사람, 예수님을 닮아가는 인격, 좋은 부모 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좋은 자녀로 사시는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우리 귀한 하루 되기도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성령님을 따라 행할 때 우리에게도 좋은 성령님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으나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주님을 따르면 우리도 가능함을 믿사오니 하나님, 오늘 우리가 그런 주님의 인성과 인품을 닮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성령의 충만한 열매 맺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화이팅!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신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